쳐주십시오. 예, 자랑스러운 우리 제주도 당원 동지 여러분, 당 중심 대선 승리 기호 일 번 김상곤입니다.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얼마 전 저녁 자리였습니다. 자원봉사하는 청년이 다가왔습니다. 이렇게 말하더군요. 김상곤 후보님이 교육감 되시고 저 처음으로 점심 먹었습니다. 그 말 듣고 제 가슴이 울렁거렸어야 되는데 오히려 제 가슴이 아렸습니다. 저는 무겁고 중한 책임을 제 어깨에 지고 있습니다. 혁신 책임입니다. 바로 박근혜 정권, 도덕성과 능력이 없는 청와대, 국민에게 갑질만 하는 박근혜 정권, 이 정권에서 권력을 찾아오려면 우리 당 엄청 강해져야 합니다. 여러분도 아시지 않습니까? 대선판에서 무진, 무슨 짓을 어떻게 할지 모르는 게 여당 정권입니다. 사랑하는 제주도 당원 동지 여러분, 여러분이 막을 수 있습니다. 우리 함께 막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과 함께라면 거침없이 나아갈 수 있습니다. 제주도는 한반도의 끝이 아닙니다. 한반도의 시작입니다. 이미 지난 사 일삼 총선에서 제주도는 세 곳에서 우리 더불어민주당의 깃발을 올렸습니다. 참으로 감사합니다. 그리고 당원 여러분 자랑스럽습니다. 이제 한반도의 시작, 제주도에서 정권교체를 시작하고 평당원을 당대표로 뽑아서 당원이 당을 바꾸는 역사를 함께 만들어 가십시다, 여러분! 우리가 정권교체를 할 수 있는 확실한 이유가 있습니다. 백이십일 명의 국회의원, 천오백 명의 광역기초단체장과 지방의원, 그리고 십만 온라인 당원과 여기 계신 당원 동지 여러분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강력한 대선 주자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왜 친문과 비문을, 주류와 비주류를 이야기하는 겁니까? 보수 진영이 터놓은 계파의 덫에 왜 빠져야 합니까? 선의의 경쟁과 탄압으로 승리를 만들어야 할 이때 계파에 기댄다는 것은 우리 당 대선 후보의 확장성을 감옥에 가두는 꼴이 됩니다.
그것은 정권 교체를 하지 않겠다는 선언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저 김상곤은 정권 교체를 위해 다음 세 가지를 해나가겠습니다. 첫째는 이번 대선을 당이 중심이 되는 선거로 만들겠습니다. 지난 대선 우리는 당이 힘을 모으지 못했습니다. 저는 당을 중심으로 대선을 승리로 이끌 것입니다. 대선 후보 혼자 싸우게 하지 않겠습니다. 우리 당의 모든 구성원과 우리를 지지하는 국민 모두가 하나가 되어 싸워 이기는 우리의 승리를 만들겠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국민의 정부, 이천삼 년 참여정부, 그리고 내년 이천십칠 년은 이천십칠 년은 더불어민주당의 정부가 되도록 김상곤이 앞장서서 여러분과 함께 만들겠습니다. 둘째, 이번 대선 과정에서 당을 혁신하고 통합시키겠습니다. 제가 당대표가 되면 바로 국가전략위원회를 구성하고 대선 경선 이전에 국정운영 전략과 집권 일, 이 년 프로그램을 만들겠습니다. 육 개월 전에 경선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선 후보와 함께 예비내각을 만들어 국정운영 전략을 국민과 합의해낼 것입니다. 셋째, 여의도에 갇힌 우리 당의 역량을 자치분권 정치, 생활정치로 확장해 내겠습니다. 국회의원뿐만 아니라 원외위원장, 단체장과 지방의원, 그리고 당원이 모두 당의 중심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원외위원장이 최고위원이 되고 자치분권의 대표가 최고위원이 되는 우리 당, 십만 온라인 당원과 청년 당원이 와글와글 모이는 플랫폼 정당, 파탄난 민생을 구하고 국정을 책임지는 민생복지정당 김상곤 제가 만들겠습니다. 그 힘으로 제주도 제이 공항이 지역 주민과 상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삼 해결을 위한 노력을 중단 없이 계속하겠습니다. 제주도 발전의 부작용을 없애고 주거복지 실현하겠습니다. 그래서 신뢰받고 책임지는 그런 더불어민주당을 만들어 놓겠습니다. 이것이 가능한 건 제가 김상곤이고 김상곤이 바로 혁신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평당원입니다.
혁신을 위해 불출마 선언을 했기 때문입니다. 아무런 직책도 없습니다. 우리 당 승리를 위해 백의종군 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제주도의 당원 동지 여러분, 평당원이 당대표가 되는 정당, 혁신이 모든 것을 바꾸는 정당, 정권교체가 확장하고 확장하는 그런 정당, 그런 정당을 여러분과 함께 우리 모두 국민들에게 보여줍시다. 여러분! 제 가슴엔 국회의원 배지가 없습니다. 세월호 배지가 달려 있습니다. 세월호는 바로 우리 민생의 염원이고 정권 교체를 하라는 국민의 명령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